어서들 와서 상품 가져가세요.
와우!
어떻게 하는 거예요, 삼촌?
어, 정말 쉬워요. 동전을 하나 내고 그물로 이 물고기들을 건져내면 돼요. 이렇게요.
와, 정말 쉽네요. 여기 있어요.
여기 그물요.
놓쳤어요. 동전 더 줘요.
알겠어.
또 놓쳤어요.
여기 있어, 제니.
계속해봐, 제니. <laughs>
아, 동전 또 주세요.
제니야, 이러다가 동전 다 써버리겠다.
알겠어요.
고마워요.
동전 또 주세요.
제니야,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어. 정말로 다 써버리려고?
네.
알겠어.
고마워요. <laughs>
아, 한 마리도 못 낚았어요. 이모 동전 또 주세요.
이제 다 써버려서 없어, 제니.
다음에 다시 해봐, 제니.
알겠어요.
너무 늦었다, 제니. 어서 집에 가자.
잘
갈게요.
갈게요.
가요.
동전을 다 써버리다니 너무 속상해. 아? 와우, 삼촌 정말 잘하세요.
당연하지. 난 세계 챔피언인걸.
저도 좀 가르쳐 주실 수 있어요?
물론이지. 가르쳐줄게.
어, 안 돼. 와, 정말 세계 챔피언이네요.
제니야, 물고기가 돼보자.
알겠어요.
아니 아니 제니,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이렇게 해야지. 봐봐 제니, 이렇게 말이야. 이렇게 하는 거야, 알겠지? 자, 봐봐. 잘했어 제니. 다시, 다시, 또, 또 해봐. 다시, 다시. 달력이 또 다 떨어졌네요, 여러분. 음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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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너도 마스터했구나. 좋은 아침 제니.
안녕히 주무셨어요.
내가 선물을 준비했어.
고마워요, 삼촌.
와, 와, 삼촌, 삼촌이 예전에 쓰시던 거예요?
아, 나도 초보자일 때 말이야.
네, 고마워요, 삼촌. 근데 게임할 동전이 없어요.
걱정 마, 제니. 내가 동전을 줄게.
정말이세요, 삼촌?
그럼 잘할 수 있지.
또 실패하면 어떡해요?
걱정하지 말고 자신을 믿어.
알았어요.
잘 들어, 제니야. 이제 동전이 하나밖에 없으니 신중하게 사용해야 돼.
알았어요. 이제 잘할 수 있어요.
또 왔구나, 제니야.
안녕하세요, 삼촌.
너 근데 또 돈 잃어버리려고 왔어?
오늘은 아니에요, 삼촌.
고마워. 겨우 동전 하나지만. 아, 어차피 너.
한 마리 잡았다.
어? 잠깐만, 다시 해봐. 운이 좋았나 본데?
열 마리 잡았다.
어? 내가 다 잃겠네. 아, 알겠어. 좋아. 제니야, 새로운 게임 하자.
그게 뭔데요, 삼촌?
물고기를 딱 한 마리만 더 잡아봐.
한 마리요? 좋아요. 상품 뭔데요?
동전을 모두 다 돌려줄게. <laughs>
식은 죽 먹기죠.
근데 새로운 규칙이 있다니까? <laughs>
아, 어디로 간 거지?
다 사라져버렸네.
보이지 않을 뿐이지 거기 있어. <laughs>
이건 말도 안 되잖아요.
걱정 마요, 이모. 자신 있어요.
아참, 그물도 안 돼.
알겠어요.
물고기가 돼보는 거야. 자신을 믿어. <laughs>
와, 해냈구나, 제니.
그래, 네가 이겼어.
와, 고마워요, 삼촌.
와, 정말 잘했어, 제니. 이 돈 어떻게 할 거야?
돼지 저금통에 저금할 거예요.
멋지다. 드디어 책임감이 생겼구나, 제니.
너무 욕심부렸나 봐요. 그래도 재미는 있었잖아요.
그래요, 여러분. 돈을 쓸 땐 항상 신중하게, 그리고 실수하면서 배우는 거예요.
안녕.
안녕.